이준석 날리고 유승민 날리고 그다음 나경원 날리고 안철수 셋 날리고 지금 안철수 하나 남았잖아요. 이 지금 안철수도 어떻게 날려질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여론조사에서는 계속 안철수가 막 올라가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앙일보 기사에서는 뭐 당원 여러 가지 상황들 뭐 나이, 성별 이런 것들을 다 빼고 나면은 뭐 또 둘이 비슷하다, 안철수랑 김기현이랑 비슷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물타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제가 안철수가 되든 김기현이 되든 수구보수인 거 똑같은데 둘 다 그 나물의 그 밥이지 않습니까? 누가 되더라도 관심은 크게 없지만 중요한 건 이 안철수 김기현 지금 사태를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건, 아, 윤석열이 지금 자기 당 만들려고 하고 있구나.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당을 만들어서 그럼 다음 이 대선에 누구를 내세우겠습니까? 한동훈을 내세우지 않겠습니까? 결국에는 윤석열 본인이 지금 갖고 있는 본부장 의혹, 본인, 부인, 장모, 그리고 아주 말도 안 되는 여러 의혹들 그리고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든 5년 뒤에도 덮어보려고 지금 발악을 하는 거죠.